앗! <laughs> 이번에 말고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아, 진짜 난 천 레벨 언제 찍지?
광물이 부족하다.
제라툴 투영 취소하면은 그 자리에 광물이 남는다고요? <laughs> 아, 진짜요? <laughs> 겁나 웃기네.
아몬의 정복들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강화하려 이 사원을 훼손했네. 놈들의 계획이 성공하면 굴이 모두 파멸할 걸세. 혼종이 깨어나기 전에 공허 파편을 제거해야 하네.
방송 여기까지만 할까? 배고파요. 저녁을 먹어야겠어. 디너가 필요합니다. 안 돼!
프로토스였군.
오케이.
참으로 애석한 일이다.
상대방은 프로토스. 역겨움 확인. 아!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아, 정말! 나쁜 놈들아! 아니, 재련소 치지 말고! 그래. 아, 정말 손이 많이 가는 놈들이야. 아, 제발 재련소 치지 마! 그지 같은 놈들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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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여기, 여기 있는 그 머시기 밀어. 차원문. 빨리 차원문을 밀어. 아, 진짜. 아, 내가 조종하게 해줘요! 아, 망게임 이러면 똑같잖아. 아, 돈 버렸어. 아, 저 차원문 안 깨면 저기서 또 나오잖아. 아, 진짜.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쓰레기 같은 맵. 답은 포탑 러쉬다. 갑자기 유닛 하고 싶지 않아졌어요.
적이 우리 동맹을 공격했다.
이번에는 전판에는 제가 그냥 약간 좀 긴가민가 해가지고 혹시나 싶어서 테크라도 올려놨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테크도 안 올리고 테크 올릴 돈도 아까워. 딱 인공 제어소까지만 올리고 됐어. 끝났어. 다 했어 이제. 제라툴 빨리 나와 이 자식아.
다시 내 전장에 함께할 준비가 되었다.
하!
적이 우리 동맹을 공격했다.
띵띵띵.
이 지역에서 동맹 유물 수색에 집중하겠다.
암살이 떠난
동맹이 교전 중이다. 조각을 수집했다. 아주 좋아.
됐어.
혼종이 사원에서 힘을 거의 모두 흡수했네. 어서 파편을 제거하게.
광물이 더 필요하다.
아, 그쵸. 네, 멍청이 되는 건 알아요.
파편을 하나 제거했네. 다행히 시간을 좀 벌었군.
공격한다. 동맹이 교전 중이다.
시간 증폭 쓸 곳이 없네.
아, 파편을 또 하나 파괴했군.
시들이다. 적이 우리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또 한 번 부탁해야겠군, 친구야. 우린 이 도시로부터 주민들을 대피시키려 하고 있네. 곧 함선이 떠날 걸세. 남은 병력을 모두 동원해서 보호하게.
여긴가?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영광.
아!
잘했네. 여기서 생존자들을 대피선 안 터뜨릴 수 있을 걸세.
동맹이 교전 중이다. 시작.
음, 보자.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어? 잠깐만요. 공세가 왜 양쪽으로 오죠? 저기서 오는 공세는 뭐죠? 뭐지 저건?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아니 불사조! <laughs> 뭐죠 저 불사조 하나는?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적이 우리 동맹을 공격했다. 이 지점에 집중하겠다. 재결합된 이 유물에는 막대한 힘이 담겨 있다.
정수의 화신! 아, 태화 너무 좋아.
동맹이 교전 중이다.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왜 정수의 화신이 있는데 자연의 수호신은 없을까? 있잖아요, 말퓨리온. 대자연의 수호자. 간다! 이것이 제라툴의 포탑 러시다! 태화! 태화빔! 뿅.
있으려면 허수의 화신이 있어야죠.
훌륭하군.
어디?
파편을 우린 시간을 벌지.
어, 정말! 어, 정말! 아니야, 그런 거! 음, 노노노노노. 별로 좋지 않았어요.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이 힘을 보여주어라.
실수의 화신은 어디 있죠? 안 돼, 쌤! 약간 효. 아, 제라툴 전멸 세 번 되니까 약간 효 싸는 것 같다.
준비. 대피를 재개할 테니.
야, 너 설마, 너, 잠깐만, 얘 설마 열두 시로, 꼴 보니까 열두 시로 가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여기 입구 부분 조금만 더 밀어놓자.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아, 이거는 어쩔 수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제가 탈컷을 해봐서 알아요.
이런 선택이
저건 오딘 혼자서 게임 끝냅니다. 하, 하.
탐지기는 어디 있지?
적이 우리 동맹을
그렇다면 나는 마지막에 가겠어.
해냈군. 이제 이 지역 내 모든 이들을 대피시킬 수 있네. 파편 또 하나 처리했군. 그대가 전장의 흐름을 바꾸고 있네.
껄껄껄껄껄껄껄. <laughs> 막아봐라, 자식들아. 이게 바로 포탑 러쉬다. 아, 근데 막히네. 아, 포탑이 너무 적어. 여기에 너무 많이 투자했어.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
아, 젠장. 수영된 포탑. 아, 진짜 체력 일이네. 쉴드 이백에 체력 일. 둘 다 똑같아요. 얘는 그냥, 어, 잠깐만.
그대가 이 세계에서 아몬을 몰아내고 모두의 목숨을 구하고 왕,
아, 아, 너무 피곤해. 아, 굉장히 타이어드합니다. 아, 이래도 공격맵에서 테서렉트 던지기가 구립니까? 아, 죄송합니다. 코리안. 반성하겠습니다. 아, 근데 확, 아, 확실히 파편딜은 타이커스에 비해서 좀 안 나오네요. 아무래도 포탑이다 보니까. 음.